앞으로 이동하실게요. 이동하실게요.
어, 뭐 할게? 아, 어? 아, 그래? 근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이동하실게요.
음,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할게요.
음,
이동하실게요.
음.
이동할게요.
그래? 음, 어, 진짜? 어, 거기 계셔, 거기에? 어, 너무 많이
이동하실게요.
음,
이동하실게요.
음.
네, 이동하실게요.
아니, 나도
이동하겠습니다.
어,
이동할게요. 이동하실게요. 이동할게요. 이동하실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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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동하실게요.
내가 그거 얘기 좀 위험하지 않을까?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실게요.
그냥 그런가? 어.
지혜리 지금. 음. 아, 네네. 어. 어? 용아. 나 지금, 지금 전화 안 되면 좀 바로 누구랑 얘기한다, 얘기한다고 이거 지금 말을 했었거든? 아, 내가 아예 여기를 전화가 안 받으니까 지금. 음, 어, 내가 이따 전화할게. 아.
아, 아. 나에게 달려있도다. 핫. 오. 일 번이 어디예요? 저기서부터? 몇 줄씩이지 이게? 일, 이, 삼, 사, 오, 칠, 칠. 자, 여러분 셀카를 세 분을 또 찍을 건데 제가 못 참고 일단 한 장을 뽑았어요. 근데 일단 <laughs>
아.
그대들 표정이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그 누구지? 상봉씨인가요? 아닌가? 아니, 미안합니다. 이, 이름 언급 죄송해요. 미안해요. 어... 아, 잠깐만. 근데 팬분이 손을.
우와, 너 마이크 신기하다. 우와. 야, 너, 야, 너 콘서트 해야 될 것 같아.
어, 여기가 더 잘 나온다, 사진.
아니, 근데 똑같아. 아까 해봤어요. 물어봤어요.
여기가, 여기가 지금 치즈고 여기가 낫죠?
아, 아, 아.
칼잘.
하자랄.
미안해요. 칼잘이 뭐람. 내가 뽑은 숫자는 앞뒤가 똑같은 숫자. 앞뒤가 똑같은 뭐 이런 거겠죠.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오 이런 거겠죠. 내 사이즈 삼, 삼.
야, 들어가지도 않을 거.
나중, 나중에 옷 선물 받을 때 삼선 받아라.
강아지 옷 주시면 돼요. <laughs> 크롭티로 입으라고. 우리 우리 크롭티 입으면 강아지 옷 같다니까 진짜로. 나 깜짝 놀랐어. 이걸 입으라는 건지 강아지 입히라는 건지. 제가 오늘 뽑은 숫자는 아 팔십팔이에요. 팔십팔. 팔십팔.
버디는 팔팔해.
팔십팔 하신 분
버디는 팔팔해.
어디 있어요?
엄지 팔팔해요.
아,
엄지
저 옛날에 실용음악학원 갈 때 팔십팔 버스 탔었는데 항상.
저분이신가요?
팔팔. 팔팔 올림픽.
어, 누구야? 누가 된 거예요? 팔십팔 누구야? 아, 이름 없음. 오케이.
저분은 이름이 없으셔.
어, 맨날 이름 없이 해달래요. 그래서 처음에는 의심했었어요.
그래서 맞아, 우리가 의심했어요.
미안해요. 내가 맨날 팔라고?
없다가 지금 팔라고?
팔라고 아니면 누구 누구한테 선물 주려고? 이러면 알더라고요.
나중에 인증해서 다 갖고 온다는 말에 믿, 믿었죠.
뽑을 분.
옌디!
승환! 아니, 아니 내가 진짜 인간적으로 언제 저랬습니까?
아니, 비슷하지 않나요?
승환! 아, 저번에 얘가 은하까지 인정할게요. 근데 언니는 아니야.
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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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나 뽑, 뽑, 뽑았, 뽑았어.
여기 아가가 있어.
어, 너무 천박하게 웃어.
아, 아까 있네.
어. 아니, 저기 애기가 이렇게 와도 잘 안 웃어주거든요.
아빠와 아들.
말해도 맨날 이렇게 하는데 방금
아유, 여러분, 저희 앞에서 웃음을 참으려 하지 마세요. 저희 팬미팅 가서 경호원님이 하도 안 오시길래 저희가 저희끼리 웃기기 미션을 하자 해서 아주 박장대소를 시키, 시켜드리고 왔습니다.
아, 맞아. 그래서 경호원분이 진짜 광대가 터지시려고 했어요.
아, 맞아요. 저 굉장히 좋아하세요.
저희만 보면 이제 웃으세요.
제가 굉장히 웃기거든요.
이런 애들이 다 있네.
진짜 진짜 그거 경호원분들 웃으시면 안 되니까 진짜 이를 악물고 참으시거든요. 그 핏대가 쓰시고 어 그리고 정 안 되겠으면 도망가세요. 웃고 다시 돌아오세요. 무표정한 걸로. 예린이가 한몫했죠.
저, 저 제가 좀 많이 웃겨, 저 웃기는 사람입니다. 어, 저는 합쳐서 숫자를 두 개 합치니까 칠이요. 왜 벌써부터 탄식을 그렇게 해? 아, 미안해. 몇, 몇 번인 것 같아요? 육십일. 오.
오.
Now C O.
나오시오.
부드럽게. 다음, 다음.
다음.
하실 분!
눈 좀 그려주세요, 유주 씨.
저 죄송한데 그거 뭐예요?
유주 씨는 너무 한 번에 파격적으로 공개를 해요.
아. 음.
맞아요, 구십이 번.
그거 뭐예요?
구십이 번?
오, 에? Who are you?
거짓말!
구십이.
너는, 너는 표 가지고 와.
오, You are my destiny. 그대.
어, 그래서 약간 셀카 시, 찍기 싫어하는 표정인데. 정 찍기 싫으면 안 찍어도 돼. <laughs> 양보 하실런지.
양도 하고 싶으면 양도 가능해. 맞아.
그거 개조 어떻게 했어요? 그거.
아, 그니까 아니. 아, 보여주면 안
우리
아.
할래.
팬분들 것도 좀
삼천 개, 뭐 삼천 개 정도?
아, 잠깐만.
약 삼천 개 정도?
아니면 개조하는 그 법을 좀 공지에 올려주세요.
개조하는 법을.
어렵나요?
아니, 저렇게 쉽다고 하는 거 다 거짓말이에요.
모노.
몇 년 동안 공부하신 거면서.
우리 우리 오랜만에 가위가위보 한명 합시다. 좋죠? 네. 사진 찍으면서 사진 찍으면서 입은 네.
되지, 되지.
<laughs> 입만 움직여.
아, 근데 지금 미소가 한가득해.
스펀지밥. 자, 가위가위보 누가 할래요?
네, 저는 지금 다른 멤버들은 너무 멀리 있는데 은하 언니와 소원 언니의 기운을 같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붙일래? 자, 하나씩 붙여주세요, 저한테.
자, 우선 할게요. 자, 다 보고 있으니까 잘 내리 비기는 거 안 돼요. 가위바위보. 빠 내리세요. 빠 내리세요.
빠빠빠 내려요.
빠 내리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빠만.
주먹 내리세요.
묵 내리세요.
주먹.
묵 내리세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빠마.
빠만. 오, 두 분, 두 분.
어, 두 명. 가위바위보 두 명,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둘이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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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니키. 와우. 뭐야, 이번 이번 주에 찍으신 줄 알았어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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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아프게 아, 많이 마음이 아프게 아쉬워하시네. 왜냐면 가위바위보 할 때부터 진짜 세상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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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더니.
가위로 베어버리겠어.
수가 없어.
아니, 내 양말을 왜 이렇게 밀어먹었어요?
Oh my god. 아니 이거 카카오페이스 걸자. 카카오페이스. 나의 목소리 감사한다. 내가 이거 폰인데 하나도 안 들려. 그래, 야, 잘 먹었다. 카카오페이스 걸게. 카카오페이스 걸게.
아니 그래서 나 나이 인식하는데?
나이
나이
나 열여섯 살. 언니 스물일곱 살.
나 나와. 나 나와. 나 나이를 인식해요. 나 스물일곱 살이래.
소, 소원 언니 스물일곱 살, 신비, 신비 스물일곱 살. 엄지 열여섯, 은하 언니는?
나 열아홉.
은하 언니 열아홉, 유주 언니 스물넷, 예린 언니는?
아, 아, 어떻게 내 얼굴이 스물한 살이지?
오.
아, 내가 스물일곱 나올 일이야? 어, 열네 살.
아, 빨리 다음 찍어! 야, 열아홉.
야, 최대한 웃어봐.
아, 저 봐봐, 나 봐봐.
신났다.
나, 나 열 살 나왔다네. 이거를 이렇게
웃으니까 스물여덟 살.
웃으니까 스물여덟 나온대.
죄송해요. 웃으면 안 되겠다. 나, 나 스물여덟이래 나.
누나가 속출하는구나.
네. 아, 안녕하세요. 팬들 여기 여기 센서 주세요. 죽여주세요.
왜 그래?
아니 한 번만 쓸 거야.
아 지금 언니 님을 간답니다.
와.
귀여워. 귀여워, 예린아. 예린아 너무 귀여워.
저기 뭐지? 나명 앨범 가져와, 내가 바꿔줄게. 제가 투를 잘못 썼어요. 어. 앨범 갖고 와. 괜찮아?
갖고 와.
아니야, 갖고 와.
갖고 와.
어.
그래, 할 수 있을 때 해줘야지.
소감을 다 얘기하고 계세요, 여기서부터.
아, 이거 보니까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아, 지금 얘기하라고요? 아, 아, 오늘 뭔가 이렇게 조명도 밝아서 그런지 뭔가 전체적으로 어, 기분도 되게 다들 밝고 즐거웠던 것 같은데 오늘 재밌었어요?
네.
아, 그리고 이렇게 또 어, 영광스럽게 금색 마이크를 들게 되어서 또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저희가 뭐냐 뭐냐 화요일날 컴백해가지고 거의 이제 일주일 첫 주를 돌았는데 저희도 뭔가 정신없었고 힘들까봐 많이들 걱정해 주시는데 팬분들도 그만큼 힘들잖아요. 다 같이 하니까 우리가. 그래서 일주일 동안 다들 너무 고생이 많았고 어 이제 둘째 주랑 셋째 주, 넷째 주는 첫째 주보단 조금 여유로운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다들 어 행복한 활동을 같이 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팬서는 아직 세 번밖에 못, 안 했으니까 우리 더 자주 봐요. 안녕.
다음에 꼭 일 위 해라. 다음에 꼭 일 위 해야.
아, 일 위 같이 합시다. <laughs>
버디와 함께 있는 우리는 일 위의 삶. <laughs> 버디는 최고. 버디가 일 위야. 무엇이냐. 오늘 너무 어, 오늘 진짜 밝아서 그런지 뭔가 어, 분위기가 진짜 밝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 버디들 어, 이렇게 첫 주가 이렇게 잘 마무리됐는데 첫 주 동안, 한 주 동안 응원 너무 열심히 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안녕.
어,
예. 어, 어, 네. 뭐야. 무튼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어, 팬싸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밥 드셨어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안녕.
버디들 건강하세요. 건강이 최고예요. 알았죠? 네. 항상 건강하고 우리 건강 걱정하는 거랑 똑같이 본인들도 걱정 많이 하고 어, 아까 어떤 버디분께서 첫 주를 돈 소감이 어떻냐고 물어봤었는데 어, 뭔가 활동하기 전에 늘 이렇게 하나씩 고민이 있- 있듯이 이번 활동에 대해서도 고민이 있었는데 어, 첫 주를 돌면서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마음이 많이 편해진 것 같고 또 그걸 계기로 나머지 활동도 저희가 즐겁고 열심히 할게요. 뭐 하냐?
어, 제가 잠시 저기가 저 자리 너무 어둡다고 해서 자리를 옮겨봤는데요. 저 밝아졌나요? 네. 많이 어두웠나 보네요. 언니 저기 가보실래요? 저기 가면 좀 까매질 수 있어요.
아니야, 소정아, 너한테 빛이 나서 안 까매져.
어머 어머, 저 멘트 다시 다시 계속 할게요. 어, 여러분 활동 일주일이 지났네요. 지났어요. 이제 지날 거예요. 내리면. <laughs> 어, 나 멘트 중이잖아. 여러분 오늘 인기가요 선호 올 때 되게 힘들었을 텐데 와주신 분들 정말 고맙고요. 아프지 말고 다치지 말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게 웃으면서 긍정적인 에너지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웃으면 삶이 달라져요, 여러분. 하하하. 다시 웃어볼까요? 하나, 둘, 셋! 왜 안 웃어요? 자, 시작! 저 썩소 짓고 있었어요. 여러분 웃으세요!
자, 이제 진짜 마무리해야 되니까 서세요. 서세요, 서세요. 서세요. 갈수록 귀여운 척이 늘어가고 있어요. 박수! 어, 귀엽다. 너는 귀엽다.
예린아 귀여워.
자, 일단 우리 이제 진짜 마지막 인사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제 이제 첫 주가 끝났어요, 여러분. 우리 아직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여러분 막 그 컴백 티저 뜨고 빨리 하라고. 빨리 빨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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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앞으로 지금 말을 빨리 할게요. <laughs> 어, yo, <laughs> check it out.
스웩 넘친다.
자, 아 정말 정신 사나워.
네, 정말 난 내가 맨날 이거 마무리 멘트 할 때마다 무슨 말 하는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정신이 너무 없어. 자, 여러분 집에 조심히 가시고 또 다들 밥을 안 드셨다고 하니까 맛있는 밥 먹고 우리 내일 푹 쉬고 다시 화요일부터 달려봅시다. 아셨죠? 네. 목을 충전하라는 소리예요. 이것은, 이것은 목을 충전하고 화요일에 다시 오셔서 우리 다시 익룡들이 되어보아요. 네. 남들은 싫다 할지언정 우리는 익룡이 좋습니다. 아주 힘이 나요, 여러분. 야, 장난해? 빨리 서. <laughs> 아, 인사할 거야! 지금 매니저님이
얘가 했어, 얘가. 얘가 했어요.
자, 지금까지 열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가.
예린아, 소원 누나 찍은 거 공지에 올려줘.
잘
소원 누나 찍었어. 카메라로. 어.
생각해볼게.
아, 생각하지 말고 올려줘.
잘 가라. 파이팅!
하트 받아줘.
귀여워.
고생했어.